I can feel my heart racing. It's so hard to keep cool. Am I being too patient? Too hot, got me sweating on the floor. I just can't take it anymore. And we're so close, I can taste it. I see it in your eyes. If there's a chance, I'ma take it. I'm begging you, just please give me a sign. Waiting way too long, I think it's time. Mm-hmm. All this magic's burning like a fire inside. And it's way too hot, girl, we should let it loose. I've been waiting to get next to you. I can tell, I bet you want it too. All this tension, baby, let your body loose. It's just me and you.
귀여워. 귀여워. 응.
When you look at me, I can't refuse.
어,
All this tension, baby, let your body loose. Yeah, baby. Ponytail sitting just right. Let it down, but don't be shy. I'm just glad we broke that ice. Let's keep on dancing. Baby, I can give it to you however you like. However you like. All this magic's burning like a fire inside.
귀여워.
오늘 두 시에 뭐 뜬다고 해가지고 지금 대기 타고 있는데 뭐가 뜨려나? 이러고 아무것도 안 뜨는 거 아니야? 두구두구두구두구. 팬콘 공지 오나? 어, 어. 아시아 투어 한대. 근데 이거 액박 나간디? 다시 올리겠다. 그럼 다섯 개 조를 한다는 게 다섯 국가를 돈다는 뜻인가? 제발 나 이번에 티켓팅 진짜 잘해야 돼. 제주 경기장이라! 제주 경기장, 제주 경기장, 제주 경기장. 제주 경기장이면 내 자리 하나는 있겠지? 제발. 삼 일이니까. 나 아시아 투어 다 따라가고 싶다 진짜. 어떡해. 아, 제주 경기장 삼백육십 도면 좋겠다. 내가 들어갈 수 있게.
하, 몇 개 사지? 이번에 엘포를 다 모으려면 각각 다섯 장씩 사야 돼. 혼자서 배대지 써가지고 살까 하다가 갑자기 은총팀이 이거를 해준다고 하길래 바로 기다렸지. 일단 유니버셜이랑 위버스는 세트로 구매를 하고, 그 애니메이트인가? 이거는 오인이 없어. 아, 멤버도 없어서 이거는 통상반 세 개. 그럼 통상반 다섯 개 사는 거고, 에이치엠비에서 멤버 오 종 세트 사고. <laughs> 너무 비싸. 어, 타워 레코드에서 초회 한정판 다섯 개? 아, 세 개. Yes. 됐어, 됐어, 됐어. 내 행복아 오라. 이, 아, 더 안 뜨겠지, 미공포? 아이, 떠도 어쩔 수 없어.
I'm sweetie cupcake, feeling like a uh-uh. I swear to God, babe, feeling like a nuh-uh. I'm sweetie cupcake, feeling like a uh-uh. I swear to God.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또 다르지 넌 이런 식 Drive into your zone.
이게 뭐야? 대박! 아크릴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키링. 뭘 까먹었다. 아, 귀여워. 미친. 투명 포카. 아, 엮어 그냥 엮어. 뭐지 이게? 야, 너무 귀여운데 이게 이 번호가 뭔지 모르겠다. 아, 포카. 어, 포카 재질이 너무 좋은데 갑자기? 뭐야? 귀. 어떡해, 아스테룸 가고 싶다. <laughs> 아, 진짜. 아니, 이걸 보고 있으니까 진짜 내가 아스테룸 간 거 같네. 음, 귀여워. 이거 진짜 너무 잘 나왔는데? 와! 잠만. <laughs> 미쳤다. 너, 뭐야? 포카 상태 왜 이래? 왜 이렇게 좋아? 헉! 왜 내 얼굴 왜 이렇게 잘생겼지? 미쳤다. 어?
미쳤다. 귀여워. 와. <laughs> 이게 뭐야? 와. 미쳤다, 미쳤다. <laughs> 아, 겁나 하기. 아, 구겨졌어. 아, 너무 구겨졌잖아. 이게 뭐야. 여기 다 구겨졌는데. 교환도 안 해줄 거면서. 근데 너무 잘났다, 진짜, 내 새끼들. 뭐지? 음. 뭔지 모르겠어. 가이드북. 아스테룸 가이드북. 서미예술고등학교. 아, 웨이퍼 타워. 복싱장. 푸티비 스테이션. 브이비씨 라디오국. 팝업데이. 육여름 멜로디 타워. 메가박스. 레드아이 장경왕. 아, 귀여워. 파카 말, 말실수 발전소리. 한노아 짐. 밤비쇼. 미니식물원 풀모기. 칼국수. 이건 이름이 그냥 칼국수야. 아무것도 없이 칼국수. 실버호 댄스 연습장. 침창감호 플리 이십. 아, 밤비쇼가 진짜 밤비가 쇼를 해서 그런 게 아니라 밤비 트루먼 쇼라서 밤비쇼야? 아, 나는 이거랑 이 포카들, 특히 이 투명 포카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는 일 기 아스테루 입장권, 이거는 이 기 아스테룸 visitor pass. 짠!
오. 없이 흔들리는 거잖아. 어쩔 수 없이.